오늘은 교촌 허니콤보를 먹겠어요. 그리고 웨지감자까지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음, 음, 이거야. 이번에 이거 칠리 소스에 찍었어요. 감자. 저는 근데 원래 거의 항상 레드콤보만 먹었었거든요. 하, 근데 허니콤보 맛있다. 여기가 잘하는 데인가? 아 맞다, 이것도 있었지요. 이거 아시죠? 이거 뭔지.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먹겠어요. 조만간 맥도날드도 먹어야 되는데 진짜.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도 피키다이어트에서 온 물건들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도시락, 닭가슴살 만두, 그리고 닭가슴살 오븐구이, 원에이엠 스파클링. 일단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 이제 지난번에 제가 피키다이어트 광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 어떤 분이 이게 무슨 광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설명이 좀 부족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리자면, 디올에는 수지, 샤넬에는 제니처럼 저는 이제 피키다이어트의 ambassador고요.
<laughs> 제가 이제 피키다이어트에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을 먹어보고 경험하면서 좋은 게 있으면 추천도 드리고, 뭔가 특정 상품을 이제 보여드린다 이거보다는 피키다이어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게 제 역할이고요. 이제 피키다이어트 영상에는 항상 이벤트가 있어요. 신규 가입 회원분들에 한해가지고 더보기란에 가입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이벤트 응모가 되고요. 매 영상마다 상품이 달라지는데요. 그 상품은 누가 선정하냐면 제가 선정합니다. 그래서 제가 먹어보고 진짜 맛있는 걸로 고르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상품은 바로 원에이엠 스파클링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벤트를 제가 거의 영상 말미에 넣다가 오늘은 좀 약간 피키다이어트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바로 앞에 넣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바로 공개를 했으니까요. 이벤트 응모하고 싶으신 분들은 신규 회원에 한해서 더보기란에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응모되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다양한 쿠폰 혜택까지 있으니까 그것까지 누리세요, 여러분. 여름이니까 이렇게 다양한 과일을 먹겠습니다. 진짜 신나리셨어요. 음! 밥도 먹고 라면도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려고요. 이거는 몽골에서 사왔던 불닭볶음 탕면입니다. 이거 지금 한국에서 안 나오잖아요. 이거 먹을 거고요. 그리고 다이어트 도시락 이렇게 먹을 겁니다.
Very interesting. Oh, oh, don't bother waiting for me. Well, I'm going to be.
오늘 마지막으로 온 택배 샐러드고요. 이거 불고기 맛으로 샀어요. 왜냐면 이걸 샐러드 파스타를 해 먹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은 이 녀석이랑 맥도날드 갈 거예요.
나 오늘 클럽 가야 돼가지고 진짜 미안.
<laughs> 어디요?
저 오늘 머리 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클럽 가야 되거든요?
아, 헬스클럽이요?
<laughs> 돈가스 클럽이요?
<laughs> 그냥 치즈버거. 진짜 미쳐요, 이거는.
오, 진짜? 여기다 한번 보여줘. 아! 나 한 대 맞은 것 같아. 진짜로. 햄버거한테 한 대 맞은 것 같아.
음, 진짜 맛있어. 음.
근데 이때 팔이 많긴 했는데 난 이때 진짜 좋았어.
음.
너무 여기가 너무 아름다웠어.
음. 음.
두 개 샀어?
당연하지.
야, 니 좀 친해?
괜찮은데? 역시 요거트 미신.
되게 시큼한 요거트 맛. <laughs> 넣다가 힘들어서 옷 벗는 게 어이없어. 진짜 설거지 한 거 같지?
응.
저희가 앞으로 사 일 정도 동안에 갈 수 있는 마트 중에 오늘이 비계가 먹던 거 먹었었는데 되게 맛있었거든요? 저 이거 살까 생각.
놀다가 집에 왔는데요. 배가 고픈 거 있죠? 이거 만두 하나 돌렸고요. 그리고 이거랑 같이 먹을 겁니다. 배가 고주가 들었나 봐 진짜. 만두 이렇게 생겼고요. 약간 그 감자피 만두 같은 그런 쫀득한 재질. 어허.
설마 너 돈이 네 명의로 되어 있다고 보상금도 다 욕심 부려서 이러는 거 아니다. 민법의 상속법이라고 있다.
몰라서 일어나 본데 그냥 서울서 큰 사업했다. 나도 직장생활 오래 했어.
와, 어, 망깔지게 먹어. 아, 짜증나.
음.
제가 찍은 사진 보세요. 진짜 초코 냄새 대박.
응. 오늘 이 안 닦아놨는데 잘 됐지?
어.
하, 너무 덥네요. 잠깐 일부러 갔다 왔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가지고 또 알바 가야 되거든요? 대충 얼마 전에 먹다 남은 밥에다가 이거 오븐구이 부어가지고 열무김치랑 먹을 거예요. 제가 배탈이 나가지고 핵불닭 끓이려다가 그냥 불닭만 끓였습니다. 편의점에서 이거 샀어요. 아니 참치마요 살려 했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묵은지 참치김밥하고 그다음에 이거 저번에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샀습니다. 그리고 김밥. 안에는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진짜 날씨가 너무 더워요. 진짜 미치겠어 그냥 아주 그냥.
준호 씨 라고 해서요.
네?
영우요? 우영우.
우영우 변호사님 지인이세요?
정명석?
준호 씨 여기 왔어요? 아, 저기구나.
없습니다.
일 항인데 공부 안 했습니까?
자자 진정.
했을 때 증여자는 증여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수증자인 피고들은 증여자
그럼 청구원인을 변경하겠다는.
불출석한 것으로 알고 신문기 다시 정하겠습니다.
대연호텔 웨딩사업팀 직원으로서.
귀찮잖아, 왜 먹기가.
코스 같은 나는데?
아, 그런가?
응.
그렇지, 여기서 가려면.
응. 음, 맛있다.
원래 방배는 막 간식을 주고 이러니까 이 사람이 밥을 안 먹어.
뭐야. 응. 친구들 만나러 열불날개. 일본에 사는 친구가 놀러 와가지고요. 이걸 선물로 줬어요.
맛있겠다.
짠, 짠.
야, 같이 짜네? 이게 한국의 맛이야. 이게 한국의 맛이지.
음.
내년에
응. 어?
뭐라고? 사막!
사막?
아, 대박.
맛있겠다.
뜨겁지, 뜨겁지.
뜨겁지?
좀 이따 먹어. 나 왜 안 뜨겁지?
음. 개웃기다. 재밌다. 어.
저 당신 친구예요.
인생 네컷 찍고 카페 왔어요. 이거 친구 결혼 반지인데요. 이 반지가 천만 원짜리래요.
아, 이거 유튜브에 올렸더니 누가 싫어요 눌렀대요. 이거 없어지면 범인 나다. 야, 일본 애들은 다 이런.
저는 친구들이랑 놀다가 집에 들어왔고요. 역시 탄산 최고야. 저는 제주도에서 친구가 올라가지고 가쁜 속초로 왔습니다. 저희가 원래 서울에서 놀라고 하는데 너무 더울 것 같아서 물놀이 하려고 속초 왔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 너무 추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일단 밥을 먹으러 왔고요. 지금 배경이 누가 봐도 경기도 성남 같지만 속초라는 점. 제가 예전부터 진짜 속초 많이 왔는데 여기는 안 와봤거든요. 여기가 되게 티비에 많이 나오고 맛있다는 소문이 많아가지고 이번에 친구랑 먹으러 왔는데 진짜 대기까지 지금 했어요. 일단 수유.
여기에도 들깨 같은 거 들어온 건가?
맛있다. 이거는 들깨 막국수, 이거는 비빔 막국수.
내 취향이야. 완전 맛있어.
음!
완전 고소해.
음!
나만이 향도 너무 좋아.
진짜 맛있어. 음. 괜찮은데 이게 진짜 특이한 맛. 이게 진짜 특이한 맛이고요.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음. 이게 진짜 맛있어. 음. 나온다, 김치. 음. 음. 이거는 감자전.
뭔가 포장 안 깨부수라고.
음. 제가 아주 좋아하는 설악해변 앞에 있는 카페 맴맴 카페예요. 저희는 커피 사가지고요. 바다 앞에 데크에다가 이렇게 돗자리 깔았습니다. 여기서 여유를 즐겨볼게요. 여기 진짜 이 버터케이크가 정말 맛있어요. 진짜 이 버터케이크 존맛탱. 이거에다가 커피.
와, 근데 진짜
음. 이거 존맛탱. 음. 역시나 존맛탱. 너무 더워가지고 카페 왔습니다. 저는 자몽 히비스커스 에이드 시켰어요.
없이 못 살아.
음.
플레인도 먹어.
저희는 오징어 순대하고 튀김 시켰어요. 그리고 떡볶이까지.
빨리 만족하면 나오라. 못 움직여.
짜라란 떡볶이까지. 음, 음, 음.
맛있어?
음. 집에 가서 에어컨 바로 튼다.
때는 몇 번째 칸이야?
저 이제 속초 갔다 집에 돌아왔습니다. 근데 일할 게 있어가지고 그것만 잠깐 하고 빨리 씻고 갑자기 출출한 거예요. 그래서 뭘 먹지 않으면 안 되겠어요. 뭘 먹어야겠어요. 열심히 끓인 다음에 면 건져버리기. 진짜 존맛탱. 이게 네 개밖에 안 들어있어서 라면도 같이 먹어야 돼.
아니잖아요. 내가 겪어보지 못했다고.
끼는 건 옳지 않은 것 같네요. 결국 제가 드리고 싶은
싸가지가 강아지야. 어린 놈이.
시키세요.
아니요, 저는 별로.
이 괜찮아요? 어이, 이 가게 또 한 고집 하시네요. 너?
오늘은 고추장 계란밥을 먹겠어요.
짜증나게 굴면 나도 욕한다고.
여보세요? 좋아했어요. 아유, 두 분이 사실 거면은 저 정도면은 충분해요.
근데 집 내놨어?
응?
왔는데 누가 집 보고 있더라고. 근데 나 이 집 너무 좋은데 아쉽다. 마당도 있고.
저 그럼 저희 가...
또 시작이야. 그만하자, 김유미. 찌질하게 왜 이래.
오늘 화끈하게 대패 삼겹살에 김치 볶은 거 미역국수하고 그다음에 샐러드 먹을 건데요. 이 고기를 빼고 먹을 거예요. 이 고기는 나중에 샐러드 파스타에 넣어서 먹을 겁니다. 쿠팡 플레이에 안나 재밌다고 해가지고 첫 가입하면 한 달 무료인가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안나를 보면서 밥을 먹을 겁니다.
이영희, 응?
그 혈압약 먹으시고 그런댔지만 가입 가능하던데.
과일에 먹을 거예요. 제가 평소에는 진짜 과일이 막 그렇게 엄청 땡기거나 먹고 싶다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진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한 방울토마토 정도거든요. 근데 여름 돼서 그런지 과일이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요즘 이렇게 먹고 싶으면 한 접시씩 차려놓고 먹어요, 진짜. 오늘은 샐러드 파스타 해 먹을 거예요. 이거 집에 있던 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샐러드에 어제 안 넣었던 불고기까지 같이 넣어가지고 더 맛있게 먹을 거예요. 그리고 소스는 안에 레몬 갈릭 소스가 들어있는데요. 전 제 최애가 이 소스거든요. 샐러드 파스타 소스. 이거 진짜 맛있어가지고 이거 먹고, 넣고 먹을 겁니다. 푸실리 뿌리고 또 불고기 어제 남은 거.
물 있고 냉장고 뭐가 많은데 냉장고에 누가 버리고 간 듯 숟가락 젓가락 많고 냄비 있고 냄비 많고.
뭔가 전날 너무 많이 먹어서 더부룩할 때 있잖아요. 그 다음날에 배는 고픈데 샐러드만 먹기엔 너무 짜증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드세요, 진짜로. 음.
자극적이다 이거 방송. 댓글 반응이 궁금하네. 욕을 너무 많이 해서 댓글창을 닫았네. 그 무슨 때문에 약을 먹었다고?